솔직히 말해서 요즘 도로에서 이 차 안 보신 분 거의 없을 겁니다. 신호 대기 중 옆 차선에서 한 번, 주차장에서 또 한 번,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 드셨을 거예요. 이거 진짜 그랜저 맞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차가 작정하고 다시 한번 판을 흔들어버린 바로 그 모델, 현대 그랜저 GN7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풀 체인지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게 바뀌었고, 그냥 세대 교체라고 하기엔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과연 이 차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 가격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차일까요? 처음 실물을 딱 마주했을 때 느낌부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진이나 영상으로 봤을 때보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큽니다. 차가 다가온다기보다는 하나의 덩어리가 조용히 미끄러져 오는 느낌이랄까요? 전면부를 보면 수평으로 쭉 뻗은 뒤를 밤에는 거의 한 줄의 비처럼 보이는데 이게 진짜 존재감이 대단합니다. 예전 그랜저의 점잖고 보수적인 이미지보다는 훨씬 미래적이고 약간은 콘셉트카 같은 분위기까지 풍겨요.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죠. 이게 정말 중대형 세단의 기준일까? 아니면 현대가 아예 새로운 급을 만들고 있는 걸까? 측면으로 가면 더 흥미로워집니다. 보닛이 길고 캐릭터 라인은 최대한 절제되어 있어서 차체가 더 길어 보이고 휠베이스가 늘어난 게 한눈에 느껴져요. 특히 뒤쪽으로 갈수록 흐르는 실루엣은 예전 그랜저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실제로 보면 생각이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과 마찬가지로 좌우를 가로지르는 리어 램프가 차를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고요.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경쟁자가 있죠. K8, 그리고 수입차 쪽에서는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까지도 비교 대상에 올려놓고 싶어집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진짜 그랜저 실내가 맞나 싶을 정도로 감성이 바뀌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파노라마처럼 이어진 대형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 시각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버튼 수를 최소화하면서도 완전히 터치에만 의존하지 않은 점은 개인적으로 정말 잘했다고 느껴져요. 손이 자주 가는 기능들은 여전히 물리 버튼으로 남겨둔 게 실제 주행하면서 꽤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시트에 앉아보면 착좌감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푹신한데 그렇다고 몸을 다 잡아먹는 느낌은 아니고 장거리 주행을 염두에 둔 세팅이라는 게 바로 느껴져요. 특히 2열 공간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무릎 공간, 헤드룸 모두 여유롭고 등받이 각도도 편안해서 굳이 운전석이 아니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오죠. 이 정도면 굳이 제네시스로 갈 필요가 있을까? 실내 소재도 상당히 신경 쓴 티가 납니다. 가죽 마감, 우드 패널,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까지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잘 만들어줍니다. 밤에 조명을 켜고 달리면 마치 라운지에 앉아있는 느낌도 들고요. 현대가 이 차를 단순히 패밀리 세단으로만 보지 않았다는 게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느껴집니다. 이제 시동을 걸고 도로로 나가보면 또 한 번 인상이 바뀝니다. 엔진음이 굉장히 조용하고 출발할 때 차체가 앞으로 쭉 밀려나가는 느낌이 아주 부드러워요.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았을 뿐인데도 차가 스트레스 없이 움직여줍니다. 이 차를 타면서 계속 들었던 생각은 하나예요. 이 차는 빨리 달리라고 만든 차가 아니라 편하게 그리고 여유롭게 달리라고 만든 차구나라는 느낌입니다. 속도를 조금 더 올려서 고속도로에 올라가 보면 그 성향은 더 분명해집니다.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정말 잘 억제되어 있어서 속도계를 보지 않으면 지금 얼마나 달리고 있는지 체감이 잘 안 될 정도예요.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불안하지 않고 차선 변경이나 곡선 구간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따라옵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날카로운 반응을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겠지만 이 차를 선택하는 사람이라면 애초에 그런 걸 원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BMW 5 시리즈보다 편안하고 벤츠 E클래스보다는 조금 더 젊은 감성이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이야기도 안 할 수 없죠. 현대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실제로 사용해보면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요. 차가 알아서 속도를 조절하고 차선을 유지해주니까 장거리 운전이 정말 편해집니다. 물론 완전히 손을 놓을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는 건 확실합니다. 이런 기능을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경쟁 차종들과 비교하게 되죠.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보조 시스템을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하는 브랜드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직관적입니다. 화면 반응 속도도 빠르고 메뉴 구성도 복잡하지 않아서 처음 타는 사람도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 연동도 안정적이고 음성 인식 기능도 예전보다 훨씬 똑똑해졌습니다. 이런 디지털 경험은 특히 젊은 소비자들에게 꽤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랜저 GN7의 가격대를 보면 분명히 예전보다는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옵션을 하나하나 따져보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져요. 비슷한 수준의 옵션을 수입 중형 세단에 넣으려면 가격이 훨씬 더 올라갑니다. 유지비, 서비스 네트워크, 그리고 국내 도로 환경까지 고려하면 이 차의 가성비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다가 결국 다시 그랜저로 돌아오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차는 누구에게 가장 잘 어울릴까요? 패밀리카를 찾는 분들, 출퇴근과 장거리 운전을 모두 만족시키고 싶은 분들, 그리고 너무 튀지는 않지만 확실히 고급스러운 차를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운전의 재미, 날카로운 핸들링을 최우선으로 두는 분들이라면 다른 선택지가 더 잘 맞을 수도 있겠죠. 개인적으로 이 차를 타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균형감 각이었습니다. 디자인, 실내, 주행 성능, 기술, 가격까지 어느 하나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더 무서운 차라는 생각도 듭니다. 한번 타보면 왜 이렇게 많이 팔리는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거든요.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랜저 GN7은 어떤 차인가요? 과연 수입 중형 세단을 대신할 수 있는 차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국산 세단의 끝판왕 정도라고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솔직하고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